자, <clears throat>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이제 확통에서 이제 경우의 수, 그리고 이항정리, 그 다음에 이제 확률, 이제부터 확률이야. 자, 그래서 확률에 대해서 좀 개념을 정리하고 또 문제를 풀어갈게. 자, 먼저 확률. <clears throat> 먼저 확률에 대한 정의부터 가는데, 자, 요 정의 안에는 종류까지 좀 포함해서 갈 거예요. 확률의 종류예요. 자, 기본 확률, 뭐 우리 실생에서 많이 쓰죠. 뭐 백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이런 게 많이 쓰지, 그치? 근데 지금 다루는 확률은요, 우리는 그 백 퍼센트라는 것은 그 확률의 값에다 곱하기 백을 해서 좀 눈에 보기 쉽게 표현한 거야. 근데 우리는 백 퍼센트를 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소수로 표현됩니다. 자, 그러면 확률의 맨 처음에 정의가 뭐냐? 퍼센테이지라서 P라고 쓰고요. 어떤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에가 피에이라고 이렇게 써요. 그리고 뒤에 이제 내가 조금 먼저 문자로 쓸 거야, 영어로. 자, 여기가 뭐, 무슨 의미인지도 정의를 가야 돼. 자, 엔에스분의 엔에이 이렇게 할 건데, 자, 이게 뭔 얘기냐면요. 요게 요 얘기야. 엔에스. S가요, 이제 전체라는 의미야. 바로 전체 경우의 수분의 A라는 사건이 일어날 그 경우의 수거든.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요. 우리 중학교 아마 이 학년 때 확률이라는 것도 나오거든? 그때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분에 해당 경우의 수를 그냥 나눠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크게 어렵지 않지, 그치? 자, 그런데 요 안에 이제 종류들이 이제 등장해요. 확률은 크게 몇 종류로 볼 수 있냐면 세 종류로 볼 수 있어. 자, 맨 처음에 수학적 확률이라는 게 있어요. 수학적 확률. 그리고 나서요, 무엇이냐면 또 기하학적 확률. 그리고 맨, 처, 맨 마지막에 통계적 확률. 종류가 무엇인지만 살짝 인지해 놓고 가면 돼. 자, 우선 수학적 확률은 지금 위에서 확률의 정의 있지. 그대로 가면 돼. 그래서 A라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이라는 값은 그대로 전 사건분의 해당 사건인 경우의 수를 나눠주면 끝나요. 오케이? 자, 기하학적 확률. 여기서 기하학이라는 얘기가 도형 얘기하면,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다, 따라서 요때에 해당 확률, A라는 확률은 거의 구십 퍼센트의 문제가 여러분들 넓이 얘기해요. 넓이. 어떤 도형의 넓이. 그래서 스퀘어, 도형, 넓이, 스퀘어로 써서요. 전체 넓이 분의 해당 사건의 넓이라고 처리해주면 돼요. 자, 통계적 확률도 수학적 확률이랑 똑같아요. 자, 그대로 A 사건이 일어난 확률이라는 것은 전체에 일어날 경우의 수분의 해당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로 나눠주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에서 잘 들어야 돼. 우리 시험에서요, 보면 바로 수학적 확률이 구십 퍼센트 문제입니다.
구십 퍼센트가 수학적 확률이야. 오케이? 뭐 다른 거 안 나와. 그러면 십 퍼센트 나, 뭐 나머지는 어떻게 나오느냐? 기하학적 확률이 혹여라도 내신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올 거야. 오케이? 옛날에는 조금 높았는데 요즘은 좀 잘 안 내. 하도 많이 내갖고. 통계적 확률은 낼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왜 낼 가능성이 없냐면 너무 쉬워. 오케이? 통계 확률에다 아예 이것도 써놔. 자, 얘는요, 사실은 바로 표가 나와요, 표. 그래서 너무 쉬워. 그래서 시험의 가치가 거의 없다 보기 때문에 통계 확률은 거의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요거 두 개. 특히 수학적 확률은 거의 모든 문제가 수능이나 모의고사나 내신도 마찬가지고 다 이걸로 나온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기하학적 확률은 좀 잘 나오는 거 몇 개만 잘 뽑아서 보시면 돼. 그래서 이것이 바로 확률이다. 이해가니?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확률에 있어서요. 연산을 바로 갑니다. 연산. 연산. 자, 먼저 기본 연산부터 좀 갈 거야. 자, 베이직에서요. 기본. 자, 아까 내가 뭐라 그랬니? 자, 전체의 백 퍼센트 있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우리 얼마로 본다? 일로 본다. 전 사건 일어나는 확률 얼마? 일. 근데 연산에다가 좀 요거 좀 써놔. 자, 우리 확률의 연산이란 건 거의 누구랑, 거의 백 퍼센트 누구랑 흡사한 연산이냐? 집합과 동일하다. 집합. 오케이? 마치 이렇게 생각하면 돼. A라는 집합, 전체의 집합 이렇게 보면 돼. 오케이? 그러니까 전체 집합, 전체 경우의 수가 일어날 확률 일. 자, 그럼 어떤, 그래서 내 왜 집합 얘기했냐면 요런 것도 나와. A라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을 하면 A의 여집합 쓰는 거야. 오케이? 자, 그때의 확률은요. 자, 연산 이거 많이 쓴다. 결국 A가 아닌 것들이잖아. 결국 전체에서 A가 아닌 것들을 모아주면 돼. 빼주면 되지. 그래서 바로 전체가 굳이 써주면 전체에서 A가 일어나는 확률을 뺀다. 그런데 전체가 얼마니? 무조건 확률의 값은 일이지. 일에서 피에이를 빼주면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A가 일어날 확률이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A가 일어나지 않은 확률 얼마? 삼분의 이 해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에서 무조건 빼주면 된다고. 어렵지 않지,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집합의 연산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요런 거 절대 어려워하면 돼. 자, 예를 들자 또. 자, A 차집합 B 할게요. 어? 그러니까 뭐 이거 뭐 확률의 표현으로 표현해주면 A가 일어날 경우분의 경우에 대해서요, B가 일어날 경우를 제외한다, 뭐 이렇게 표현돼. 오케이? 자, 그랬을 때 근데 우리 집합 생각하면 돼. 얘는 사실은 뭐였니? 그렇지. 자, 보면 돼. 자, 뭐였냐면 요 두 가지 표현이 있어. 첫 번째. 야, 요거 쓰는 거 맞는지 확인해줘. A라는 집합, 집합으로 생각해. 그냥 확률 보지 마. 우선은 확률은 말만 바꾸면 되지. A라는 거에서 뭐를 빼면 되니?
교집합을 빼면 되지. 그쵸? 우리 옛날 집합 생각하면 된다는 거 그랬지. 그치? A라는 거에서요. A와 B의 공통근을 빼면 순수한 A 나오는 거 아니야. 그치? 야, 거기다 또, 야, 요것도 맞지 않나? A와 합집합 B에서, 오케이? 거기서 뭘 싹 빼버려? 그냥 A를 빼도 되지. 아, B를 빼도 되지, B. 그쵸? 그러니까 집합의 연산과 동일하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그치? 자, 그래서 이것이 바로 확률에 대한 연산의 기본 연산 내용들, 오케이? 자, 그러면 요거, 요 내용에서 이제, 이제 확률이 나오는 거야. 자, 계속 집합 얘기할 거다. 어쩔 수가 없다. 자, 바로 우리가 또 이제 확률에 대한 표현, 그 연산에서 가장 중요한 식이 나와. 자, 우선은 A 합집합 B가 일어날 확률이요. 근데 표현을 좀 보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또는 합집합이란 건 무슨 표현이야? 또는 교집합은 무슨 표현일까? 교집합. 어, 여기 사건 A와 B 이렇게 나올 거야. 그치? 이해 가냐 안 가니? 그리고라는 게 교집합이야. 그치? 자, 그러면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 집합의 연산과 동일하다 그랬지. 그치? 따라서 어떻게 가지면 되냐? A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B가 일어날 확률에다가 빼기 A 교집합 B를 빼면 되지. 어, 집합과 동일하죠. 이해 가니 안 가니? 자, 여기에서 이제 크게 보는 거야. 크게 두 가지로 먼저 나눌 거야. 자, 사실 이게요. 타이틀을 붙여주면 여기다 쓸게. 칸이 없네. 자, 사건의 종류야. 자, 어느 때와 어느 때가 있냐면요. 자, 두 가지인데요. 자, 첫 번째, 배반 사건일 때가 있어요. 어? 배반? 어? 우리 집합에서 A와 B가 서로서로랑 똑같은 표현이야. 서로서로의 관계가 어떤 거였지? 자, 그렇죠. 요게요. 똑같아요. A와 B의 교집합이요. 무슨 집합? 공집합이요. 그럼 생각해봐라. A와 B가요. 자, 서로 교집합이 공집합. 그럼 요 연산에서 뭐가 사라져야 되니? 이거 없어져야 되지. 끝이야. 바로 두 사건 A와 B가 배반일 때는 그때에 대한 연산식이 바로 어떻게 처리해야 되나? 바로 A 합집합 B에 대한 해당 확률은 A라는 확률의 값에다가 B를 더해주면 돼. 교집합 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배반이란 건 아예 서로 사건이 연관성이 없는 거야. 자, 예를 들자. 주머니 A란 주머니고 B란 주머니 있어. A 주머니에서 공을 뽑고 확인하고 B란 주머니 공을 뽑아. 근데 야, A에서 뭘 뽑든 B가 영향 받냐? 전혀 안 받지. 그냥 서로 상관없는 사건, 배반 사건이라고 얘기해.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무슨 사건이냐? 종속 사건이요.
자, 종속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 대다수의 배반 사건 이외의 모든 사건이 종속사건을 받아들이면 돼. 그러면 종속사건은 그대로 요거 원래 거를 그대로 처리해 주라고요. 따라서 피에이 합집합 B라는 것은 그대로 피에이에다가요, 피비에다가요, 그리고 피에이 교집합 B를 빼면 돼요. 그러니까 서로 사건들이요, 연관성이 많다 이거지. 뭐 극단적으로 이런 얘기. 자, 예를 들어서 한 주머니에서 공을 첫 번째 뽑아서 확인해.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뽑아서 또 확인하는. 그러면 처음에 이미 뽑았으니까 다시 안 넣지. 안 넣으니까 영향 받는다고요. 따라서 이런 것들을 종속사건 이렇게 받아들이면 돼요. 이해가 가니 안 가니? 자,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다가 우리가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이라는 걸 할 거야. 근데 이게 원래 이게요, 여기 앞으로 가는데 내가 뒤로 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얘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 확률이라는 단어를 계속 하다 보면, 에? 우리 옛날에 경우의 수도 합의 법칙, 곱의 법칙 있었지, 그치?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우리 뭐야? 직관적으로 인지할 수 있단 말이야. 직관. 오케이? 오케이? 이해가 가니 안 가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아예 이거는 따로 정리도 하지 말고 여기에다가 뭐 경우의 수에서의 합 곱의 법칙 동일이라고만 써놔. 예? 좀 이따 우리 문제 풀면서 한번 볼 거야. 오케이? 자, 그런데 원래는 자, 요 확률 단어는 순수한 확률 있죠. 그건 여기까지야. 그런데 요거 뒤에 나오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내가 뒤에 나오는 거를 지금은 조금 간단하게만 하나 소개하고, 지금 문제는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요. 지금은 요 단어는. 그런데 한번 소개하고 다음 시간에 또 진도 나갈 때 요걸 똑같이 아니고 해서 좀 추가해서 또 설명할 거야. 그러니까 왜냐면 요 부분이 되게 어려운 단원이야. 자, 사건을 좀 더 세분화하는 거야. 자, 네 번째 바로 뭐냐면 이 특히 누구? 종속사건에서 얘기야. 자, 배반은 큰 의미가 없어요. 배반은 그대로 문제 자체로 판단할 수 있고요. 종속사건 상황 안에서 뭐가 있냐면 바로 특별한 사건 조건부 확률이라는 게 있어요. 조건부 확률. 자, 이 조건부 확률이라는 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이렇게 나와. 자, 아예 표현이 이래요. 표현. 표현이. 자, 사건 A가 일어난 전제하에 사건 B가 일어날 확률. 이게 바로 조건부 확률이야. 오케이? 자, 이거 그냥 오늘은 보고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돼. 다음 시간에 좀 더 깊이 볼 거야. 자, 먼저 이게 어떻게 봐야 되냐면 사건 일어, A가 일어난 전제하야. 그리고 구분해줘야 돼. 사건 B가 일어난 확률이거든. 그러니까 전제라는 것은 이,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 얘가 바로 전체라고 받아들여야 돼. 자, 원래 확률이라는 것은 전체 경우의 수분에 해당 경우죠. 원래 전체라는 건 당연히 집합의 개념으로 맨 바깥쪽까지 다 포함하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야. 전체가 뭐냐면 사건 일어나는 확률이 전체가 되는 거야. 자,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으로 보면 확실히 표현이 돼요. 요 칸을 조금 한 칸 남겨놔야 돼요. 공식이 따로 있어. 자, 얘가 전체고요. 자, 여기가 A라는 사건들, 얘가 B라는 사건들이야. 먼저 공식부터 가야 돼. 공식. 자, 무지하게 중요한 공식이야. 자, 이거에 대한 표현이 뭐냐. A가 일어난 전제에 B가 일어난, 이거 순서도 되게 중요해. 자, 요때는 바로 뭐냐. B 바 A라고 써요. 오케이? 이게 사실 요거 바 있죠, 바. 요거. 요게요. 요 분수라고 생각해도 돼. 그러니까 A가 일어난 전제하에 B가 일어난 확률이거든. 요 계산 공식 요거 그대로 요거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A가 일어난 전제하에 A가 전체 사건이 되는 거야. 따라서 피에이 분의 A가 일어나는 확률 분의 A. 자, 여기가 좀 달라. A 교집합 B야. 어? 왜 이렇게 될까? A가 일어난 전제하에 B가 일어난 확률은 왜 이렇게 되냐? 잘 보자. 자, 우리 전체가 이게 아니라 그랬지. 조건부 확률에서는 뭐가 전체야? A가 전체인 거야. 그래서 요거 들어가는 거야. 그런데 그 A가 전체인 상황에서 B가 결국 요거 B가 가요. B가 아니고, 오케이? A가 전체가 때문에 전체에서 B에 해당되는 건 요만큼이지. 그치? 따라서 요 부분이 바로 누가 되는 거야? 요게 되는 거죠. 그쵸? 이게 바로 조건부 확률인 거야. 상당히 표현도 어렵고요. 나중에 지금 상황에서 그냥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지만 나중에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정확히 가져야 돼. 자, 그런데 요 조건부 확률에서 넘어가서 또 어떠한 또 확률들이냐면 요게 조금 또 독립 사건의 독립사건이라는 게 또 있어요. 어이구, 또 뭐야 이건? 독립. 자, 우리가 요 독립사건은 반드시 구분해줘야 돼. 무엇과? 배반사건과. 자, 얘는요, 절대야, 절대. 이거 아이들 거의 같다고 보는데, 같지 않아요. 무엇과? 배반사건과.
표현 그대로야. 독립사건이라는 것은 어떠한 사건들이 두 놈이 독립적이라는 거야. 그런데 잘 들어. 이 독립사건에 다음 시간에 여기서부터 좀, 좀 더 심한, 좀 내용 꼼꼼하게 갈 거야. 그러니까 우선 아 그런가 보다 종류만 정확히 알아놔. 이게 정의를 정확히 봐줘야 돼. 정의. 독립사건의 정의가 뭐냐면 사건 A와 B가, 오케이? 독립적이야. 그게 정의야. 아, 그런데 정확히 해야 되겠지. 확률적으로 독립이라는 거야. 확률적으로 독립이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독립인 사건을 독립사건이라고 얘기해. 뭐, 뭐, 뭐가 달라지냐? 확률적으로야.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한 얘기는 연산 상황에서. 오케이? 자, 이게요, 조금 받아들이는 게 어렵지만, 정 받아들이는 게 어려우면 그냥, 그냥 결과랑 종류만 받아들여도 돼. 자, 이거를 어떻게 우리는 증명하냐? 요걸로 갈 거야, 조건부. 자, 선생님이 요거를 식을 한 번만 써볼게. 근데 조건부가요, 이것 자체가 연산 공식이거든? 공식이기 때문에 사실은 얘는 얘라는 거야. 얘를요, 요거 있죠. 분모에 피에이 있죠. 요거 요로 곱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써보면 뭐가 되냐면 피에이 교집합 B라는 것은 피에이 절로 곱해버리라고. 그러면 피에이 곱하기 피비 바 A가 되는 거야. 이 식은 맞는 거야, 무조건. 오케이? 자, 그런데 잘 보자. 사건 A와 B가 확률적으로 독립이 됐지. 자, 요 연산에서 뭐가 영향 미치냐면 바로 누구? 요놈. 자, 확률 독립이야. 자, 그러면 봐봐. 요건 조건, 조건 확률인데 A가 일어난 전제하에 B가 일어난 확률이지. 그럼 좀만 생각해봐. 자, A와 B가 서로 독립이야. 그럼 A가 일어나든 말든 상관이 있어 없어? B는? 상관이 없는 거야. 확률적으로. 자, 뭔 얘기냐면 이런 거야. 이 종류도 다 적어줄 거야. 이 주머니가 있어. 그래서 공을 뽑아서 확인하는 거야. 그런데 이게 사건이 두 종류야. 공을 뽑아서 확인하고요. 공을 버려. 어? 아니면 공을 뽑아서 확인하고 다시 넣어. 이거 뭐라 그러냐면 공을 뽑아서 확인하고 버리는 거를 어? 비복원 추출이라 그래. 근데 공을 뽑아서 확인하고 다시 넣어. 복원 추출이라 그러거든. 자, 그 중에 누구냐면 복원 추출 얘기하는 거야. 야, 봐봐. 처음에 공이 원래 열 개 있었어. 여기서 내가 하나 뽑아서 확인했어. 어? 근데 안 버리고 다시 넣어. 그러면 전체 그 공의 개수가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해. 그러니까 첫 번째 시행이, 그러니까 첫 번째 공을 뽑았더니 일이라는 숫자가 나왔대. 두 번째 뽑았더니 삼이라는 숫자가 나왔대. 그럼 삼이라는 숫자가 일이라는 숫자가 나왔기 때문에 삼이 나오는 거 아니면 뭐 앞에 뭐가 나오든 말든 상관없이 삼이 나오는 거야.
나오든 말든. 근데 잘 봐라. 비복원은 좀 다르지. 야, 공 있는데 내가 딱 뽑았어. 확인했더니 일이야. 일을 버려버렸어. 그러면 다음에 또 뽑았더니 또 역시 삼이래. 근데 이번에는 내가 일을 버리니까 전체 경우가 아홉 개로 줄어버리지. 이때는 첫 번째 사건에서 영향 받는 거지. 그 다음 삼이 나올 확률이. 얼마니까? 구분의 일이니까. 원래 십분의 일이래야 돼. 이해가지? 자, 따라서 A가 일어나든 말든 B가 상관이 있어? 없어. 자, 좀 웃겨. 그래서 요걸로 지워도 상관없는 거야. 그래서 바로 이 어떠한 사건 A와 B가 동, 독립인지를 판단하는 그 공식이 뭐냐? 이거 지워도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뭔 얘기니? 바로 얘가 독립인 사건인 공식. 피에이 교집합 B는요. 피에이 곱하기 피비 해주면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이 식이 정확히 잘 보랬어. 이 식이 성립하면 그 사건 A와 B는 독립이다, 독립이 아니다. 독립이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는 거야. 이해가니? 그런데 만일에 예를 들어서 피에이 교집합 B라는 놈에 대한 확률과 달라. 피에이 곱한 거랑 피비가 달라. 에? 그럼 그때는 무슨 사건이라고 A와 B는 무슨 사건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어? 종속 사건이라고 결론 내릴 수 있다 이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결국 무엇을 기준으로 다 우리는 판단해 주는 거야? 피에이 교집합 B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냐, 아, 그거와 같냐 안 같냐에 따라서 독립이냐 독립이 아닌 종속이냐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봐봐. 그래서 이거를 원래는 일일이 다 해줘야 돼. 에? 그런데 요즘은 시험이 좀 쉽게 나, 좀 쉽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 요 조건부 확률. 그래서 대다수의 유형이 좀 정해져 있어. 자, 어떤, 어떤 것들이 바로 이런 사건의 종류가 되느냐. 요 종류만 정확히 해도 큰 문제는 안 돼요. 오케이? 자, 어떤 것들이냐? 어, 방금 얘기했던 거. 무슨 추출? 복원 추출. 주머니에서 공 뽑는 거예요. 복원 추출. 어? 이거 뭐야? 다시 넣는 거예요. 주머니에다. 처음에 인원수가 바뀌지 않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동전 던지기요. 야, 동전을 던졌더니 앞면이 나왔대. 또 던졌더니 또 앞면 나왔대. 또 던졌더니 뒷면 나왔대. 그런데 앞면 나온 거나 다음에 뒷면 나온 거나 영향 받아 안 받아? 전혀 안 받아. 동전 던지기. 또 동전 던지랑 비슷한 또 있지. 뭐 주사위 던지기. 야, 처음에 삼이 나오든 그 뒤에 육이 나왔는데 육이 나오는 건 삼이랑 상관이 있니 없니? 전혀 없는 거야. 이런 것들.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뭐 오지선다형 맞출 확률. 그러니까 시험에서 어떤 답을 맞출 확률이 있죠. 자, 이런 거야. 명석이가 삼 번 문제를 풀었어. 그러면 은서가 삼 번 문제를 그 명석이가 풀었으니까 삐져갖고, 아유, 실명 걸어. 그러니까 <laughs> 어떤 B라는 학생이 A가 풀었다고 해서 빡 돌아갖고 안 풀어 이러진 않잖아. 결국 자기가 풀 수 있는 능력치에 대한 확률이 값 정해져 있잖아. 따라서 이런 것도 오지선다형 확률. 아니면 또 과녁 맞추기요. 아, 지금 그, 그 올림픽 하고 있죠. 에?
그러니까 뭐 A라는 선수, 선수가 십 점 맞췄어. 근데 그 다음 선수가 구 점 맞췄어. A가 십 점 맞췄기 때문에 A가 구 점 맞추는 거야? 아니지. 그냥 자기의 능력치인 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래서 흔히들 이런 종류들은 다 뭐라고 우리는 판단 내릴 수 있어? 독립사건이라 판단 내릴 수 있고요. 대다수의 문제가 이런 형태로 나와. 그러니까 구분이 쉬워. 어? 근데 딱 조금 까다롭게 아 얘가 뭐냐 이거 독립이냐 아니냐 판단 내리기 좀 이상하게 좀 문제 나올 때는 무조건 요걸 이용해서 성립한다는 조건 이용해서 우리는 또 문제를 풀어가면 되는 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래서 요 독립사건을 기반으로다가 여섯 번째 바로 독립 시행의 확률이라는 게 또 있어요. 자, 사실은 키포인트가 얘는 요거만 정확히 인지하면 돼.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요거인 거야. 오케이? 자, 독립 시행. 먼저 너도 이렇게 봐야 돼. 구분을 좀 해줘. 독립하고요, 시행이요. 독립이라는 건 그대로 이거야. 사건 자체가요, 독립사건인 거야. 그리고 시행 있죠. 이 시행이라는 것은 어떠한 사건 일어나는 거를 반복적으로 하는 행위를 얘기하는 거야. 장애인 행위. 그러니까 반복적인 행위. 반복적인 행위 장애. <laughs> 자, 그래서요. 이게 반복적인 행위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자, 우선 얘가 표현을 볼게, 그냥. 표현. 이렇게 표현된다? 사건 A가, 사건 A를 총 N번 시행해서 R번 일어날 확률. 이게 바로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자, 먼저 독립시행의 확률은 이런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주사위, 주사를 던지는데 삼의 눈이, 삼의 눈, 그러니까 총 열 번 던져서 삼의 눈이 뭐 다섯 번 나올 확률이 얼마냐 이거지. 그럼 뭐 잘 봐. 총 열 번 시행해서요, 주사위의 눈이 삼이 나올 확률이 다섯 번의 확률이라는 얘기는 총 몇 번, 열 번 시행해서요, 내가 원하는 사건이 R번 몇 번, 다섯 번 이런 확률이 얼마냐 이 얘기야. 결국 잘 봐. 또 하나, 어, 내 방금 뭐라니? 주사위 던지기지? 주사위 던지는 사건 자체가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요? 독립이죠. 바로 사건 A는 기본적으로 뭐가 돼야 돼? 독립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런 전제하에 총 시행이 있고요. 그에 대해서 R번이라는 확률인데, 잠깐만 또 하나. 여기서 조금 따로 화살표 해놓고 좀 뽑아줘야 돼. 근데 사건 A가 이 독립이 사건이기 때문에 얘가 일어날 확률은 고정값이 되겠지? 바로 요거를 확률 P라고 할게요.
하나 물어볼까? 방금 얘기한 거? 그냥 문제 바, 바로 풀 거야. 야, 주사위에서 삼이 나올 확률 얼마니? 고정. 육분의 일이죠. 이 또는 삼이 나올 확률 육분의 이죠. 그건 거야. 자, 그러면 요때는 그에 대한 값이 얼마가 되느냐? 바로 요것도 공식으로 바로 처리해주면 돼요. 자, 그때 공식이 뭐냐면 피엑스하고요. 그냥 R이라고만 해요. 오케이? 그 사건 X가요. R번 일어나는 확률이야. 자, 얘가요. 어디서 많이 봤어. 바로 얘가 누군, 어디서 좀 얘기해봐. N 총시행의 수죠. Combination R에다가요. 해당 사건 일어날 확률 P죠. P에 대해서 그것이 R번 일어날 확률에 대한 지수 승에다가 P에 대해서 여사건이에요. 요거 이제 Q라고 할 거거든. 근데 먼저 이제 일 빼기 P라고 해줄게. 자, 이거에 대한 엔 마이너스 알승이야. 어? 어디서 많이 봤죠? N combination R 곱하기 A의 엔 마이너스 R승 곱하기 B의 R승. 어? 뭐야? 그렇죠. 얘가 흡사 이항정리 공식이랑 비슷합니다. 그렇죠? 근데 잘 봐야 돼. 차이가 있지. A, 내가 순서 중요하다 그랬다. 여기 순서가 요 앞쪽으로 R이 가야 돼. 사건 A가 일어날 횟수가 R이고 그에 대해 해당 확률이니까요. 오케이? 요게 이제 이 학년에 요거, 요거 바뀌죠? 근데 이거 바뀌는 것도 아예 그냥 구분해서 외워놔. 오케이? 자, 그러면 요 공식만 정확히 하면 문제는 다 푸는 거야. 자, 예를 대줄게. 예를. 자, 아까 얘기했어. 총, 주사위를, 주사위를 던지는데, 자, 이 또는 삼이 나올 확률인데요. 얘가요, 총 몇 번 시행하냐면 열 번 시행해요. 그 중에요, 이 또는 삼이요, 세 번 나올 확률은 얼마가 되느냐? 이 문제인 거야. 그럼 그대로 요 공식 쓰면 돼요. 자, 그러면 그때에 대한 해당 확률 세 번은, 자, 총 몇 번? 열 번에서 세 번이 일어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주사위 이, 삼이 나올 확률. 확률의 값 얼마니? 육분의 이요. 그쵸? 근데 나 이거 약분 안 하고 육분의 이라고 쓸게 우선 설명하려고. 자, 그러면 여기가 육분의 이에 대해서. 자, 이 사건이 몇 번 일어나야 돼? 세 번. 그리고 이거에 대한 여사건이 그럼 몇 번 일어나야 돼? 이거 이회, 세 번 이외에는 다 여사건 일어나야 되겠지, 그치? 따라서 십 빼기 삼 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그래서 요거 그대로 연산해주면 바로 독립시행의 확률이 나오는 거야. 이해 가니 안 가니, 그치? 자, 요 내용까지가 기본적으로 확률에서 조건 확률까지 내용이고, 여기서 좀 더 추가가 될 거고, 다음 시간에 요것도 이제 조금 더 추가해서 우리 얘기하고 조금 식이 좀 복잡한 것도 많이 볼 거야. 오케이? 근데 지금 오늘은 여기까지만 알아도 문제는 푼다. 오케이? 자, 간단하게 보면 되는, 우선 초기에는 좀 쉬워요.